오늘 어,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건강한 자화상이라는 말이 생각나서 인터넷에 쳐보니요, 가톨릭 김제동 신부님이 쓰신 미주 한국일보 이십구 년 사월 십일 기사가 제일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그 기사 중에 일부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다. 어느 누구도 완전한 사람은 없다. 그렇기에 자신의 약점과 부족함마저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에 스스로 사랑할 수 있다. 약점보다는 자신이 지닌 장점에 시선을 둘 때 비로소 건강한 자화상이 자랄 수 있다. 건강한 자화상은 자기 존재의 의미와 삶에 대한 감사를 느끼게 한다. 이는 이기심과 자기애에 빠진 교만과는 정반대다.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감사하는 마음 때문에 남을 사랑하게 된다. 그러나 교만한 사람은 이기심 때문에 남을 사랑하기는커녕 이웃을 괴롭히는 삶을 산다. 예수님은 그 때문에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것이 아닐까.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라고 가르치셨다. 자신의 존재의 가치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 때 다른 존재의 소중함도 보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자칫 자신을 제쳐두고 남을 사랑하는 것만이 사랑의 기본인 듯 순서를 착각하며 살 때가 있다. 그리고 겸손을 잘못 이해한 나머지 자신을 비하하거나 자신의 고귀한 존재의 의미마저 낮추려는 우리를 범한다. 진정한 겸손은 있는 그대로의 자기 자신과 처지에 불편한 대신 감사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다. 이 참으로 좋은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성경의 가르침과는 조금 다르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이요, 건강한 자화상은 자신의 장점을 바라보고 인정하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 오냐? 예수 믿는 내 안에 계신 주님 때문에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살펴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이죠. 그런즉 누구든지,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우리는 지난 한 주 동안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을 믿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이 복음의 비밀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하셨죠? 그렇다면 예수 믿고 새로워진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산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삶을 산다는 것인지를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팔 장의 첫째 문, 첫 번째 문단에서는요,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던 약 사천 명의 무리들이 사흘 동안이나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린 것을 불쌍히 여기신 예수께서 떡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 마리를 가지사 축복하시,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게, 주게 하셨다는 것인데, 그 많은 사천 명의 무리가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이 일곱 광주리에 가득하게 뛰는 기적이 났습니다. 기적이죠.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바로 앞문단에서는 예수께서 벳새다에 이르렀을 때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고쳐달라고 데리고 왔는데, 이에 예수께서 맹인에게 안수하여 보게 하는 기적을 일으키셨어요. 이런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을 두 눈으로 직접 본 사람, 본 사람들은요, 그야말로 영광을, 열광하며 예수님을 따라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자신들에게도 그러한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대하면서 말입니다. 그렇죠? 요즘은요, 그 인터넷이 발달하여 예전과는 달리 어디서나 마음만 먹으면 여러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아주 은혜롭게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의 설교는요, 몇만 명씩 듣더라고요. 들어요. 인터넷에서 듣더라고요. 그런데 참으로 은혜로운 말씀을 전하실 뿐만 아니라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사람들은 그야말로 열광하며 예수님을 따라서 따라다녔습니다. 그렇죠? 당연하죠. 바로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어요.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이죠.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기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군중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에 제자들이 이렇게 대답하지요. 이십팔 절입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이다, 하나라 하나이다. 그 당시 세례 요한은요, 유대인들에게 그야말로 존경받는 하나님의 사람이었고요. 엘리야는 뭐 구약 선지의 선지자 중에 뭐 전설적 인물이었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참으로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유대인들이 고백하고 있다는 제자들의 대답이었습니다. 이러한 대답을 들은 예수님께서요, 다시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십구 절 상반절이죠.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기서 너희는요, 예수님의 은혜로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기적을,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 따라다니는 군중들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생활하던 제자들을 가리키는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우리는 말로 하면 주일날 하루 교회 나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린 후에 다른 성도들과 함께 식사 교제하다가 집으로 돌아가서 한 주간 내내 주님을 까맣게 잃어버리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그런 사람이 아니라 주일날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다른 성도와 함께 교제하다가 집으로 돌아가서 한 주간을 하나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든 주님께 동하는 삶을 삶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는 제자들을 가르친다는 거예요. 이러한 제자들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고 하느냐? 주님 물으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You are the Christ. 오늘 본문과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는요, 베드로에게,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러한 베드로의 고백을 들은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인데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 제가 뭐 이미 여러 번 여러 번 간증했지만요, 다시 하는 것을 용서해두고 용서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저는요, 대학교 일 학년 봄에 학교로 찾아온 어떤 전도사님의 전도를 받고요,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 믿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해 십이월에 들면서 내가 과연 예수 믿고 구원받은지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십일 달 들으면서 구원의 확신을 달라고 기도했어요. 아, 정말 간절히 기도했다. 매일 하루 종일 기도했던 것 같아. 그냥 내 느낌은 그래요. 기도했습니다. 근데 응답이 없더라고요. 근데 십이월 마지막 주 어느 날인데 밤에 자기 전에 하, 참 낙심하는 마음이 들, 들지만 아, 내가 응답받는 까지도 하나님께 응답받는 것까지도 내려놓게 해야 되겠다고 기도하고 잠을 잤습니다. 근데 그 밤에 꿈을 꾸는데요. 모든 사람이 무거운, 무거운 짐을 지고 어디론가 가고 있었고 저도 아주 무거운 짐을 지고 십자가를 향하여 힘들게 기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십자가 앞에 도착하면 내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무엇을 기도해야 할까 몰랐어요. 그때는 기도하지 몰랐거든요. 걱정하면서 십자가 앞에 도착해서 기도하려고 입을 여는 순간 기도문이 열렸어요. 팍 터지는 기도문이 열리면서 무거운 짐이, 제 짐이 팍 풀어지더라고요. 깨보니 꿈이었어요. 근데 아, 이게 무슨 뜻인가 궁금해가지고요. 그 당시에, 뭐 지금도 그런지 모르지만 그 당시에 제일 크다는 여의도 순복음을 찾아갔죠. 예배 드리고 난 뒤에 상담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장로님께 말씀드렸더니 장로님이 들으시더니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청년, 좋은 꿈을 꿨네. 앞으로 신앙생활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야? 좀 대단하게 말해도 좋은데 좋은 꿈을 열심히 하라 그러더라고요. 낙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의도 광장을 걸어오면서 그래도 이제 말씀을 묵상해야 될 생각이 들어서요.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을 묵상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범사에 감사합니다 라고 마음, 그 말씀 마음에 새기는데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너는 왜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냐? 얼마 주셨어요. 그 마음 받고 아, 회개하는데 회개하니까 하나님 그때까지 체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평강이 팍 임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예수 믿고 구원받다는 확신을 가지고 주를 위해 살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 그리스도시라는 것은 알고 믿게 된 것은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니다라고 했는데 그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그리스도라는 말을요, 아가페 성경사전에 찾아보면 이렇게 설명이 나와요. 크리스토스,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는 구약의 메시아에 대한 신약의 호칭이다. 복음서에 많이 나타나는 호 크리스토스는 그리스도 앞에 정관사가 붙은 것으로 구약에 이미 예언되었던 특별한 한 사람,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실 한 특정한 인물이라 유일하신 참 그리스도 예수를 지칭할 때 사용하고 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요, 육십육 권이에요. 구약은 삼십구 권, 신약은 이십칠 권, 삼구 이십칠. 예? 그래, 그죠? 근데 이제 구약은 뭐냐면요, 앞으로 오실 메시아, 어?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고요. 신약 성경은요, 이천이십이 년 전에, 이십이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약 성경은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 그 신약 성경은 오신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죠. 메시아를 성경사전에 찾아보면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 구약에서는 유대인들이 대망했던 메시아를 가리키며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라고 나와요. 이사야 선지자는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를 이렇게 예언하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 육 절 말씀이죠. 그는 실로 우리의 질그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거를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 예언의 말씀처럼 유대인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가 곧 예수 그리스도라는 베드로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백을 들으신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본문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제가 현대인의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들어보세요. 그때 예수님은요, 자기에 관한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제자들에게 단단히 주의시키셨다. 예수님은 자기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베드로가요, 예수께서 메시아였음을 고백했음을 불구하고 베드로의 신앙은 여전히 완전한 것이 아니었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일반 군중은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섣불리 예수께서 메시아라고 하셨다고 말하지, 말하고 다니지 말라고 하시면서 예수께서 구약의 예언대로 유대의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삼 대의 구성원들, 즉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의해서 많은 고난을 받고 버림받아 죽임을 당한 후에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르는 존경하는 선생님이 자신이 이미 이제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하신다면 이런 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저 같으면요, 선생님 지금 무슨 말씀하세요? 지금 할 일이 많은데요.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시몬 베드로가 밖에 그래 했다는 거예요. 삼십이 절이죠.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며, 여기서 붙든다는, 붙들었다는 말은요, 어, 프로슬라보메네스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은밀한 대화를 나누기 위해 예수를 자기 곁으로 당겨가다는 뜻이에요. 베드로는요, 자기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말씀하신 예수님을 자기 쪽으로 붙들고 가서 그를 향해, 주님을 향해 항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붙들고요, 그럴 수는 없다고 적극적으로 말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께서는요, 제자들을 보시면서 베드로를 꾸짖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삼 절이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 믿으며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도 일순간 방심하면 시몬 베드로처럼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기가 쉽다는 것을 기억하고 예수님처럼 우리를 신앙생활하지 못하게 하는 사탄을 대적할 수 있기 바랍니다.
베드로에게 임한 사탄을 대적한 예수님은요, 무리와 제자를 불러 본격적인 가르침을 주십니다. 삼십사 절 말씀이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예수님 믿으면 그런 뜻이죠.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오래전에 제가 캘리포니아로 그 이제 공부하러 한국에서 미국에 처음 왔을 때요, 보니요, 한국에서는 버스나 지하철 타고 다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버스나 지하철 타고 다니죠. 근데 그런 한국과는 달리 미국은요, 자동차를 타고 지도를 보며 길을 찾아 다니거든요. 근데 생전 처음 가는 길을, 요 그 길을 잘 아는 사람, <laughs> 아는 사람 같이 가거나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앞에 앞서가면 따라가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예전에는 지금처럼 내비게이션이 없었거든요. 지금은 내비게이션 해가지고 주소 치면 딱 나오시면 그때 안 그랬거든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처럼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산다는 것인데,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리면 당연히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계획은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따라가죠. 만약 주님 따라가다가 주님이 가시는 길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마음이 들면요, 우리 주님을 절대 따라갈 수 없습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 따라간다는 거예요. 제일 매일 그래요. 주님, 저도 하루 시작하면서 주님 오늘도 주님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갈 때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는 동안 항상 십자가를 지셨고 마지막에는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그 지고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합니다. 방금 읽은 본문 사십사 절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은요, 단순히 자기 욕심, 욕망을 절제한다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완전히 포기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당신의 삶을 완전히 내려놓고 하나님께 예비하셨던 고난의 길을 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을 완전히 포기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하나님의 중심으로 사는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한다는 거예요. 누가는 십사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이렇게 예수님 말씀을 증거하십니다. 예수님 하신 말씀이죠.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오해하지 마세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당연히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부모 공경하라고 그랬잖아요.
남편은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신 것 같이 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 믿음의 형제도 당연히 사랑해야 돼요. 당연히 당연한 얘기죠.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모든 것보다 앞서야 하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가 더하신다는 약속을 믿고 주님을 먼저 사랑하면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찬송가 사백육십 장 이렇게 찬양하죠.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자기를 부인하고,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신 주님께서 계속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목숨이죠. 생명이죠. 그렇죠? 그래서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억만금 지불한 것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생명 살아야 되니까. 천하보다도 귀한 것이 목숨, 즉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요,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자는 구원해 주신다고 하십니다. 주님을 위해 죽기로 하면, 그러니까 주님 말씀대로 살기로 하면 주님 때문에 우리가 살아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주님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이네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 특별한 거 아닙니다. 내가 섬기는 교회, 내가 몸담고 있는 가족, 남편, 아내, 이웃들, 그 십자가를 지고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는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나를 부인하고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감으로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풍성한 열매를 맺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